안녕하세요. 저는 한국법 변호사이고 캐나다 공인이민 컨설턴트인 조영숙입니다. 이번 호에서는 폭행 상해건에서 가장 흔하게 사용되는 항변사유, 즉 정당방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 이 정당방위 항변도 캐나다와 한국이 상당히 다른데요. 일단 정의를 간단히 설명드리면, 정당방위는 위법성 조각사유라고 해서 폭행 행위와 상해의 결과 사이의 인과관계가 인정이 되더라도 죄가 성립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정당방위를 항변 사유라고 하는데, 이 항변이 인정이 되면 무죄 판결이 납니다. 먼저 캐나다에서는 이 정당방위를 어떻게 정의하고 있는지 한번 볼까요? 캐나다 형법은 제삼십사 조 삼십칠 조에서 이 정당방위를 규정하고 있는데요. 원문은 설명란에서 확인하시고요. 캐나다에서 정당방위가 인정이 되려면 대체로 다음 네 가지 요건이 필요하다고 해요. 자, 첫 번째는 피해자가 먼저 도발을 했고, 자, 두 번째는 피해자가 물리력을 먼저 행사를 했고, 세 번째는 피해자에게 사망 또는 중상을 입힐 의도는 없었고, 네 번째로는 자기 보호에 필요한 정도의 물리력을 행사한 경우라고 해요. 자, 한국 형법을 한번 볼까요? 한국 형법은 이십일 조에서 위법성 조각 사유로 정당방위를 규정하고 있는데요. 현재의 부당한 침해로부터 자기 또는 타인의 법익을 방위하기 위하여 한 행위는 상당한 이유가 있는 경우에는 벌하지 않는다. 이 규정만 비교해보면 두 나라가 비슷해 보이지요? 결국 캐나다 형법상으로는 자기 보호를 위해 필요한 정도가 어디까지인지, 그리고 한국 형법상으로는 이 상당한 이유가 어디까지인지의 그 차이점이 있는 거예요. 결국은 정당방위 규정 자체에 그 차이점이 있는 게 아니고요. 이 두 나라의 법원이 정당방위 항변을 어느 정도까지 인정해 주느냐에 달려 있는 거예요. 그동안의 경험으로 보면 캐나다에서는 폭행 상해 사건에서 이 정당방위 항변이 자주 사용이 되고 있고요. 앞에 말씀드린 정당방위의 네 가지 요건이 적용이 되는지를 잘 고려를 해서 좀 쉽게 인정을 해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캐나다에서는 누가 먼저 싸움을 시작을 했는지, 그리고 누가 먼저 폭력을 행사했는지, 이게 아주 중요한 요건이 돼요.
그러면 한국은 어떨까요? 한국에서는 살인죄나 강도상해, 중상해 등 아주 중한 죄의 경우에는 이 정당방위 항변을 고려를 해주는데요. 일반적인 폭행 상해 사건에서는 정당방위 항변이 거의 고려되지 않는 것 같아요. 대체로 폭행 상해 사건에서 한국 경찰들은 누가 먼저 싸움을 시작했는지, 누가 실제로 폭력 행사를 했는지, 누가 가해자인지, 누가 피해자인지를 구별조차 하지 않고 싸움에 관련된 모든 이들을 기소를 하는 경향이 있어요. 이런 사정을 악용해서 오히려 가해자가 먼저 고소를 제기해서 일방적으로 유리하게 진술을 하는 바람에 피해자와 가해자가 뒤바뀌는 경우도 많고요. 그리고 맞고소의 경우도 아주 흔하게 일어나는 일이죠. 혹시 한국에서 몸싸움을 하셨으면 상대방이 먼저 시작해서 방어하기 위해서 폭행을 행사하셨더라도 가능하면 억울함 꾹 참으시고 합의를 하셔서 맞고소를 피하세요. 만약에 합의가 불가능할 것 같으시면 먼저 고소하세요. 먼저 공격하는 편이 훨씬 유리해요. 자, 오늘 영상 도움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댓글도 다시고 공유도 많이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
All I want, all I want, me and you, and you. Been so long, oh, been so long.